주방이 밖으로 아예 나와서 이렇게 돼 있는 구조라서 여성분들이 지금 이걸 많이 또 선호하신다고.
네. 네. 그렇지 않아도 이 사모님들의 반응이 그냥 뜨겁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포치를 설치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기둥으로.
데크 위를 덮는 지붕인데요.
네. 네.
개별적으로 진행하시려면 이게 증축의 개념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집 짓는 과정하고 동일합니다. 설계해야 되고 짓고 허가받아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번거로워서 저희가 이번 차수부터는 옵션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네. 네. 옵션으로 나는 이거 하겠다 하시면 이제 건축 면적에 포함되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사실 이 키친 가든 공간이 많은 분들이 거의 여기서 생활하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이런 느낌에서 이제 전원을 바라보는데,
지금이 가장 또 예쁠 또 시기여서, 예, 지금 이제 노랗게 지금 익어가고 있으니까요.
아, 그쵸. 가을이 이제 접어들었으니까. 네.
신모델은 1층 바닥 전체가, 예, 엑셀 파이프를 깔고 방통 미장을 해서 위에 이제 강마루.
자, 이렇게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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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일러. 네.
신모델의 가장 큰 목적은 상시 거주를 가능하게끔 만들었다는 겁니다. 손님이 계실 때 다른 가족 있으시면 이걸 이제 이렇게 닫으시면 자연스럽게 공간 분리가 되어서, 예, 화장실, 예.
네. 네. 그렇죠. 또 분리가. 네. 네. 그 화장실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외진 곳에 있기 때문에 <laughs> 좀 많이 좀 불편함이 해소될 것 같아요.
예. 바기장을,
뭐 큰 옷이나 이불도 보관할 수 있는 장이 있어서 이게 있으니까 굉장히 좋네요.
예, 이렇게 할 수가 있어서,
네, 2층은 이제 전기 필름 난방입니다.
예, 맞습니다.
네. 요렇게
예.
뭐 4인 가족, 뭐 5인 가족까지도 충분히, 네, 커버를 합니다.
예.
아래층도 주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저는 이 안을 다 채울 수 있을까 싶습니다. <laughs>
야, 이 정도면 이제 거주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예.
총 몇 평이죠? 부지가?
4200평 정도.
4200평에 몇 필지가 들어오게 됩니까?
예. 전체 56필지 예상하고 있습니다.
56필지.
분양 면적 기준으로 50평 후반부터 80평대까지.
네. 이제 정부에서도 저희 목소리를 많이 들으시는 것 같아요. 도시민들이 주말에 와서 시골로 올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게 실질적으로 이런 세컨드홈밖에 없다. 그래서 K별장이라는 이름으로 정부에서도 지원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경남권에도 이제 K별장이 보급되기 시작했습니다.
네.